영화의 밤 1주년, 2주년, 3주년, 나중에 10주년까지 우리 모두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바 무비 나이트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바 무비 나이트!
바로 드라이브 마이 카푸어!
나라고?
드라이브 마이 카푸어님께는 저희가 준비한 트로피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드마카씨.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상을 저희 어머님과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마이 카푸어입니다.
운이 좋게도 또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 제 주변에 더 많았나 봅니다.
공호인간님.
와우, 브라보.
앞으로도 영밤에서 더욱더 박동진으로서 활동하겠습니다.
탕탕탕탕 후루후루 웨이입니다. 그냥 별 힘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Thank you. Thank you.
우리 회장님께 선물을
이렇게 드레스도 없이 왔지만 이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무 쿠키앤 타란툴라님. 마지막 치킨을 끝까지 사수하고 아직도 아직 배고프다고 하시는 모습 인상 깊었습니다.
Congratulations! Happy birthday!
누구보다 많이 먹고 욕심낼 뿐인데 이런 귀한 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밉상을 수여하는 분은 누구냐? 아니, 너무 진지하게 하니까 이상한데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 회원 중에서 밉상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밉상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개노잼.
자, 우리 영광을 위해서 항상 카메라를 들어주시고 밥집에서도 물이며 물티슈며.
와우. 와우.
네, 무비나이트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축하드려요.
비바.
깔끔하다.
우리 영화의 밤은 will stay with you. 항상 당신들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네. 멈추면 취소야. 계속해. 멈추면 취소야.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컷.
은근 세다고 저게. 이거 세지. 오, 형.
야 조용히 해. 오.
아니 나 할 때만 그래.
이야.
봐봐. 뭐야? 딱 봐도 개뱀배.
병신배. 더. 제발 들러라.
오.
私はすごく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愛してるよ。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름다운 그 추억 속에 함께 살아요. 기억 속 그대와 함께.
달려가 보아도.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 뒤에도 그 1년 뒤에도 널 기다려.